안녕하세요. 코인뉴스 웅입니다. 경찰 금융범죄 전담 수사팀 신설, 가상자산 범죄 대응이라는 소식인데요. 31일 연합뉴스에 따르면 경찰이 가상자산 관련 범죄를 적극 대응하기 위해 전담팀을 신설하고 전문 수사관을 늘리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 경찰청은 31일 국회 행정안전위 김용판 국민의힘 의원에게 제출한 자료에서 경기남부 부산경찰청의 금융범죄전담수사팀을 신설하고 경찰청이 가상자산 수사를 지원할 것이라 밝혔다. 경찰은 이미 가상자산 유사 수신 등을 단속하기 위해 전국 경찰서 지능팀을 위주로 전담팀을 꾸린 상태다. 경찰청은 내년에 전국시도 경찰청 사이버범죄 전문수사관 75명을 증원하기 위해 행정안전부로 계획안을 제출한 상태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으로 많은 돈을 벌기 위해 안전한 거래소, 검증된 코인을 공부하지 않고 돈을 투자하는 일이 많습니다. 자신의 돈이 투자되는 만큼 조금이라도 관심을 가지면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세상엔 나쁜 놈들이 너무 많습니다. 오늘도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